반갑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십 분 서울 행정법원에 있었던 교육부 상대 행정소송 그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에서 수년간 교육부로부터 연구자금을 받아 진행한 조선총독부 조선사 번역 사업 정작 마무리에 지었는데 교육부는 이 연구사업에 대해서 육십구 점을 주면서 칠십 점이 일단은 합격점이죠. 육십구 점을 주면서 조선사 번역 사업 이 내용을 출간을 막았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늘 행정소송은 일 차 행정소송으로서 심판이 있는 그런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뭔가 옳고 그름을 떠나서 오늘 행정법원에서 판사가 여기에 대해서 판결을 내려야 되는 때인데 중요한 것은 현장에 가보니까 다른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교육부에서 행정법원에 서류를 보냈습니다. 자기들이 이런 이유로 조선총독부 조선사 번역사업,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의 조선사 번역사업에 대해서 이렇게 불합격을 줬다는 그런 이유를 적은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국민들은 대단히 아마 분노할 거로 지금 짐작을 합니다. 또한 욕도 많이 할 걸로 생각되는데요. 일단 자제하시고 먼저 교육부에서 행정법원에 낸 문서의 일부를 공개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번에 조선사 번역 사업에 대한 이야기 영상을, 참고 영상을 제가 직접 찍어온 것을 먼저 올려드리고, 그리고 교육부에서 행정법원에 보낸 제출 서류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너무 충격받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참고 영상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임혜림입니다. 여러분, 제 뒤에 보이는 것이 바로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번역한 조선사 편수의, 조선총독부 조선사 편수의 조선사입니다. 그 중에 일 권부터 육십 권까지가 원본이고요. 그리고 육십 권 반절부터 백팔 권까지가 바로 번역본입니다. 그리고 백구 권부터 이백오십육 권까지가 조선사 정밀해제, 그리고 원전 확인 대조 자료집입니다. 그리고 조그만한 열세 권의 책이 있는데요. 저 책은 조선사 부분별 해제입니다.
지금은 그냥 자료 형식으로 이렇게 제본을 해놨지만 실질적으로 이것을 책으로 만든다면 약 일 점 오 배 내지 약 이 배 정도 책의 분량이 됩니다. 그렇다면 약 오백 권 분량이 됩니다. 도대체 왜 이 책을 우리나라 교육부에서 내지 못하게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심도 있게 전하고자 합니다. 이 책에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것은 뭐 원전, 원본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것이고요. 그리고 번역본도 뭐 누, 이 보시면 번역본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번역본도 조선사 편수에서 만든 조선사 원본 그대로 가지고 충실하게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번역을 했는데 도대체 왜 이 책에 대해서 그렇게 거부감을 가지고 나오는지 이유는 본다면 바로 이 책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조선사 보시면 정밀해제용인데요. 도대체 자료가 어떤 내, 내용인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에 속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사료를 공부할 때는 반드시 사료의 원문이 필요하죠. 여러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인하대 고조선, 고조선연구소에서 조선사를 번역하면서 거기에 관련된 모든 사료의 원문을 진짜 막 완전히 너무 깨알같이 이렇게 모든 사료 원문을 다 넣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료를 가지고 본다면 조선사의 원본과 그리고 그 번역한 일본인 학자들 그리고 사료 원문의 내용이 비교가 되겠죠. 근데 여기에 실린 내용을 보더라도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너무 충격스러울 겁니다. 이렇게 꼼꼼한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누가 이렇게 작업합니까? 이렇게. 이것도 그냥 책이 백 건, 이백 건이 아니라 여기 관련된 책 아마 수백 건, 수천 권의 자료 원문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책을 우리 국민들이 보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만큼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있는 이 책자인데요. 지금 교육부에서 이 책을 일단은 브레이크를 걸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책에 대해서 오늘 간단한 또 소개 영상이지만은 또 한번 보시고요. 재판에 대해서 대단히 많이 관심을 가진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또 짤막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일단은 제본본입니다, 여러분들. 제본했기 때문에 책이 아니고요. 이것은 책으로 내려면 약 두 배 정도 분량, 약 오백 권 이상이 책이 나와야 됩니다. 그 작업까지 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일단은 이렇게 참 어렵게 우리 역사의 모든 전면목을 볼 수 있는 이 사료 원문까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책이 이제 광복후의 가장 큰 사업이 될 겁니다. 번역 사업 본다면. 이렇게 어렵게 나온 책이 말 그대로 출간이 안 된다는 자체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또 다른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법원에 있었던 일로 돌아가 볼까요? 오늘 기억하십시오. 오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십 분 서울행정법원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알다시피 행정소송의 일 차 심판 판결이 있는 날인데 정작 가보니까 판결은 이루어지지 않고 판결이 연기가 되었습니다. 이유가 뭐냐? 바로 교육부에서 뒤늦게 서류를 제출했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 왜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가 조선사 번역사업 관련하여 불합격 처리가 된 이유, 이것을 근 백 페이지 이상을 적어서 보냈습니다. 그런데 내용이 너무 충격적입니다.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라서 오늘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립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자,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머리가 좋아야 이걸 이해하지, 머리가 나쁜 분들은 오늘 이 내용 이해 못할 겁니다. 교육부에서 이런 내용을 이야기했습니다. 제루에 잘 안 보이죠? 제루에 까고 그다음 노란 박스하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식민사학을 정당화하고 식민통치를 미화하기 위해 편찬한 조선사를 그 집필 방법, 그 구성, 그 사료가 각 사료가 어떠한 의도와 배경에서 해석되었는가를 종합적으로 분석하며 편향적 사료에 대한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다른 해석과의 충분한 비교 분석을 통한 실, 설명이 반드시 필요한 과제로서 이 시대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 연구의 과제입니다. 요까지는 맞는 말만 했습니다. 요까지는 마, 맞는 말만 했는데 밑에 내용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 앞에 영상 보신 분들은 그 위에 작업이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 의해 가지고 편향적 사료, 쉽게 말하면 조선 총독부에 의해서 편향적으로 이루어진 내용을 충분하게 정밀 해제 작업에서 찾아내 가지고 엄청난 분량의 각주를 달아서 그 내용을 여러분들 책으로 낸 것을 앞에 영상에 보셨을 건데, 자, 교육부에서 이번에 제출한, 이번에 오늘 제출한 내용에는 그런 내용을 하면서 어떤 내용을 했느냐, 밑에 노란 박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사건 결과 보고서 및 그 연구 결과물과 같이 번역만 된 조선사가 출간된다는 것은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멘트 있는 순간에 아, 거짓말 했구나, 교육부에서. 이거 바로 느끼시죠? 여러분들 영상 보셨죠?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는 조선사 번역만 출간한 게 아닙니다. 그죠? 앞에 보셨죠? 그런데 이렇게 문서를 꾸몄습니다. 판사가 모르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그냥 이걸 들으면 아, 그런갑다 하겠죠? 곧 대한민국 정부가 국가 예산을 들여 조선사가 편찬된 때로부터 약 백 년이 지났음에도 제대로 된 연구 하나 없이 조선 총독부가 매우 부적절한 방식으로 실제 역사를 왜곡하여 제작한 조선사를 그대로 번역해주는 결과가 됩니다. 라고 여기에 불합격 처리를 한 이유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겠습니다. 이는 국격을 땅에 떨어뜨리는 매우 부끄러운 일임은 물론 마치 대한민국이 실제 역사를 왜곡하는 조선사를 인정하는 것 같은 외견을 형성하는 것으로서 이 사건 처분은 단순히 원고들이 오 년 동안 학술 지원 대상자로 선정될 수 있, 있는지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위에 마디, 세 마디가 오늘 여러분들 읽어드리는데 말이 다 틀리죠? 위에는 그럴듯하게 조선사를 번역해가지고 조선 총독부에서 편향된 시각으로 쓴 자료를 찾아내가지고 분석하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고 표현해놔놓고 문제는 뭐냐? 두 번째 단락에서는 조선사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에서는 조선사를 번역만 해서 냈다. 이렇게 거짓말을 쳤습니다. 교육부에서. 그리고 또 뭐냐? 그 다음 뭐냐? 그 다음 더 가관입니다. 백 년이 지났음에도 조선사가 나왔는데 제대로 된 연구가 하나 없어, 없었는데 조선 총독부가 매우 부적절한 방법으로 이 사람들 교육부들도 조선 총독부가 조선사를 완전히 개판으로 만들었다는 걸 여기 인정한 겁니다. 인정해가지고 초기에 조선사 번역을 시야, 이렇게 여기에 대해서 사업을 발주시킬 때 요 문제, 조선 총독부가 어떻게 실질적으로 부적절한 방법으로 조선사를 왜곡했는지 요걸 찾아내기 위해서 번역 사업을 맡겼는데 아무도 안 와가지고 고려대하고 인하대 고조선연구에서 거기에 뛰어들어서 결국은 인하대 고조선연구소가 이 작업을 맡아가지고 실제 왜곡된 역사를 찾아내가지고 정밀해제 원본 대조본까지 만들어놨는데 했는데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실제 역사를 왜곡하여 제작한 조선사를 그대로 번역해주는 결과가 됩니다라는 이 뚱다지 같은 소리, 머리를 폰으로 달고 다니는 소리를 교육부가 요번에 행정법원에 문서로 냈습니다. 그러면서 뭐냐? 국격을 땅에 때리는 매우 부끄러운 일이다 해놨습니다. 쪽팔린다는 거죠. 뭐냐? 마치 대한민국이 실제 역사를 왜곡하는 조선사를 인정하는 것 같이. 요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뭡니까? 지금 뭐 이 앞뒤 여러분들 마디 세 마디 이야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교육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이번에 반대한 세력들이 뭐냐? 이번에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번역한 조선사를 본다면 뭐다? 마치 대한민국이 실제 역사를 왜곡하는 조선사를 인정하는 것 같다. 이 말은 뭐죠 보면요? 왜 형성한 것 같다. 지금의 한국사가 뭐냐? 조선 총독부 조선사하고 같다는 것을 교육부에서 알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번역한 조선사를 못 내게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말을 이렇게 살살 돌려가지고 앞에 위에 있는 말 두 번째 단락, 세 번째 단락이 어떻습니까? 행정법원 판사를 가지고 놀라고 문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국격을 땅에 때리는 매우 부끄러운 일이다. 왜? 지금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 교과서, 우리가 배운 교과서가 뭐죠? 일본이 만든 조선사 내용과 똑같기 때문에 그 내용이 인하대 고조선 연구에서 발표됐기 때문에 뭡니까? 세 번째 단락이 들어간 겁니다. 대한민국의 실제 역사를 왜곡하는 조선사를 인정하는 것과 같은 외견을 형성한다. 지금 교육부에서는 이번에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의 번역본의 가장 큰 충격적인 내용이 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문장을 잡아넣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자, 말을 살살 돌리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교육부에서 제출한 서류 내용에 번역된 결과물을 출간했다. 번역만 된 결과물을 출간했다. 아까 이야기했죠? 맞습니까? 팩트입니까? 거짓말입니까? 거짓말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선사가 편찬된 때로부터 백 년이 지났지만도 제대로 된 연구가 없이 조선총독부가 매우 부적절한 방식으로 실제 역사를 왜곡하여 제작한 조선사를 그대로 번역해주는 결과가 됩니다. 이렇게 뭐냐? 여러분들 이 문장 이해하시겠습니까? 번역을 해가지고 잘못된 점을 찾아내야 되는데 번역을 하면 안 된다? 이 정신 나간 인간들이 정신 나간, 제가 보면 어떻습니까? 도대체 그 좋은 머리 어디 썼는지 다 딴 데 썼는지 이런 식으로 문장을 써가지고 재판관을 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재판관이라면 이 문구를 들어보시면 어떻습니까? 야, 어떤 놈이 이 문장을 썼길래 이 장난쳤냐? 이렇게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요번에 서류가 제출됐습니다. 너무 웃기가지고 제가 이거 보고 야, 배꼽 잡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방청석에 참여했던 분들도 이 문구를 보시고 아, 전부 다, 전부 다 웃어요. 아, 이게 뭐냐? 이게 지금 우리나라 교육부의 수준이냐? 이렇게 웃는 분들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자, 해제 작업을 또 이야기합니다. 쭉 하면서 뭐라 하느냐면 나부 보시고요. 빨간 박스. 자, 원고들은 이 사건에 진행하는 중 한계를 느끼고, 한계를 느끼고 어떠한 적법한 가정범위, 과제범위 변경 절차도 밟지 아니한 채 뭐다? 바로 당초 계획된 연구 방향과 달리 축소 왜곡하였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나중에 여러분들 사연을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의 기록물을 볼 건데요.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사건 과제를 진행하는 한계를 느꼈다는 게 아니라 너무 고조선 연구소에서 보니까 조선 총독부의 조선사는 너무너무 왜곡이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분량이 너무너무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 연구를 하려면 파고들면 더 엄청나게 지금 이번에 분량이 아니라 더 두 배, 세 배의 분량이 나올 수 있는데, 그래서 뭘 했느냐? 여러분들 여기에 나온 것처럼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는 회의를 해가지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결재를 맡아가지고 이 범위가 너무 넓어진다, 너무 커진다. 그래서 뭐다? 집중을 위해서 일단은 국경사에 초점을 하는 이 작업을 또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여기에 결재를 받고 다음 작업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아시는 고려 국경선이 왜곡된 것을 이때 나옵니다. 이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고조선 연구소 내용에 대해서 교육부는 이번에 재판부에 이 자료를 이렇게 보냈습니다. 계획된 연구 방향과 달리 축소 왜곡하였다. 이거는 뭐냐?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거기 의사 진행 기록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요거 재판부에 제출하면 여러분들 교육부 한 칼에 날아갑니다. 이 거짓말입니다. 이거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전부 다 결재 맡아가지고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래가지고 이렇게 거짓말을 쳤습니다. 또 어떤 거짓말을 쳤는지 아십니까? 교육부 장관이 이 조선사 번역 사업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 교육부 장관이 조선사 번역 사업이 어떻게 되는지 알, 자기가 어떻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는데 어느 날 밑에 있는 사람들이 뭘 했느냐? 요거는 밝히면 안 되는 내용인데 다음에 그 인간들 이름까지 공개를 해야 되겠어요. 아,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결과물을 제출 안 했습니다. 그래서 불합격을 때렸다, 때렸습니다. 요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는 모든 결과물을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뭐다? 교육부의 그때 핵심 간부 모 씨가 교육부 장관에게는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에서 서류를 제출, 결과 서류를 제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불합격 처리했다고 말을 돌렸습니다. 요것도 다음에 반드시 재판, 이렇게 그 양반 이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뭐 몇 사람 지금 이제 꺼놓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앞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교육부 지금 공무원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거짓말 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국사를 어떻습니까? 역사를 흔들려고 하는데 요번에는 그렇게 만만하게 안 넘어갈 겁니다. 국민들이. 자, 요렇게 거짓말 했습니다. 정리하시겠죠? 어떠한 적법한 과제 범위 변경 절차도 밟지 않았다. 요거 거짓말입니다. 다 변경 절차 밟고 했다는 회의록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요것도 자꾸 뻔, 어떻습니까? 자꾸 이렇게 부정한다면 회의록까지 공개를 앞으로 하겠습니다. 당초 계획된 방향과 달리 축소 왜곡했다. 축소 왜곡이 아니라 너무 확대돼 버렸지. 솔직히 양심껏, 양심을 가지고 이런 글을 써야지. 왜 무슨 축소 왜곡을 해. 그죠? 자, 요렇게 요번에 판사한테 서류를 날렸답니다. 여러분들 참 기가 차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어? 자, 이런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이번에 제출한 서류를 보니까 불현듯 영화 제목이 스쳐가요. 여러분들 어떤 제목입니까? 영화 밑에 영화하고는 좀 틀리는데 번역을 우리나라 번역을 완벽한 거짓말이라고 해놨습니다. 과연 완벽한 거짓말이 통할지, 과연 완벽한지 여러분들 오늘 제 방송을 들어보시면 교육부가 행정법원에 판사님께 보낸 자료의 그 내용이 여러분들 오늘 진실인지 거짓인지 여러분들 오늘 일부를 보셨습니다. 더욱더 자세한 내용을 볼 거고요. 그리고 자꾸 많은 분들이 도대체 우리나라 학계라든지 정치학계가 얼마만큼 썩었으면 일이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반드시 그 사실을 좀 알려달라고 저한테 계속 요청이 들어오는데요. 자, 교육부 서류 제출한 거 다시 한번 마지막 짚어보겠습니다. 조선 총독부가 매우 부적절한 방식으로 실제 역사를 왜곡하여 제작한 조선사, 요거도 안다는 겁니다. 교육부가 아는데 문제는 뭐냐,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에서 요번에 정밀해제 원본 대조 작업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부적절하게 조선사를 왜곡했는지를 찾아냈잖아요. 그 사료집을 냈는데 뭘 했느냐, 그런 말을 하지 않고 그대로 번역해주는 결과가 됩니다 라고 뚱따지 같은 서류를 판사님께 보냈습니다. 참 미치고 환장합니다, 여러분들. 자, 제 유튜브에 교육부 있는 분들이 들어오셔가 댓글 다시는데요. 여러분들 머리 잘 쓰십시오. 머리 잘 써가지고 댓글 다십시오. 어? 자, 이렇게까지 참 앞뒤 안 맞는 말을 했는데 보면요, 여러분들 인하대 고조선 연구소가 정밀 해제본을 제출한 이유가 뭡니까? 위에 그 내용이죠. 조선 총독부가 매우 부적절한 방식으로 실제 역사를 왜곡해가지고 제작했기 때문에 그 증거자료를 찾아낸 게 뭐냐? 정밀해제 원본 대조 작업 자료입니다. 그런데 왜 이 말을 하지 않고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에서 조선사를 번역했다는 번역본만 냈다고 이렇게 판사를 속이는, 우리나라 법정까지 속이는 어? 이런 문서를 교육부에서 감히 법원에 제출할 수 있는 그런 아, 심장이 큰 분이 대단히 많은가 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기본적인 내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삼 부 예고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저에게 계속 요구하는 것이 도대체 우리나라 정치인들도 여야를 떠나서 도대체 어떤 인간이 조선사 번역을 그렇게 자꾸 뒤에서 장난치느냐, 공개를 해달라 하는데 여러분들 그냥 공개하면 명예훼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지 않고요. 바로 국회 의사, 국회 회의록을 직접 공개한, 이건 합법적이죠. 자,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동북아 역사왜곡 대책 특별 제십삼 차 회의록 원문을 공개해가지고 그때 조선총독부 조선사 번역을 막았던 정치인들과 반드시 번역을 해야 된다는 정치인들, 이때는 여야가 없습니다. 오직 양심 있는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여야를 막론하고 반드시 조선사를 번역해야 된다고 했고, 어떤 분은 어떻습니까? 반드시 조선사는 번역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 이건 절대로 일본어 번역하는데 왜 돈 썼냐, 이런 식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회의 내용, 이는 국회 의사록이기 때문에 그대로 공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원문을 제삼 부의 예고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인하대 고조선연구소의 조선사 번역이 브레이크가 걸렸는지를 여러분들 삼 부까지 보시면 정확하게 인식을 하실 겁니다. 자, 삼 부까지 기대해 주시고요. <coughs> 자, 오늘 재판이 오월 십칠일 재판이 칠월 십구일, 칠월 십구일로 연기됐습니다. 여러분들 칠월 십구일, 자, 금요일인데요. 기억하시고요. 오늘도 제 유튜브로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시민들이 저 광주에서도 또 많은 분들이 서울에서도 많은 분들이 찾아오셔가지고 법정에 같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현장을 와서 너무너무 개탄을 하고 갔습니다. 야, 이게 우리나라 학계의 현실이냐? 이것을 현장에서 느끼고 왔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못 오신 분들은 다음에 시간이 되신다면 칠월 십구일 날 행정법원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 간단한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